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도 figure 리뷰 시간입니다. 지금이 2022년 6월 19일인데요. 와, 오늘 날씨가 진짜 흐리고 후덥지근하고 <laughs> 피규어를 리뷰하기에는 굉장히 힘든 그런 날씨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일단 이 제품은요, 제가 박스를 회전시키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제품은 제목이 이제 시원찮은 그녀를 위한 육성법이라는 작품에 나오는 캐릭터 카토 메구미를 이제 바니걸 의상을 입힌 제품이고요. 타이토에서 만들었습니다. 제품명은 이제 Fine Coreful이라고 적혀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지난주나 지지난주부터 계속 이제 이런 바니걸 피규어를 리뷰를 하고 있는데, <laughs> 제가 뭐 딱히 뭐 그렇게 바니걸에 꽂힌 사람은 아니고 그냥 우연히 구입을 하다 보니까 좀 그렇게 됐다라는 점 <laughs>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일단 뭐 이 작품은 피규어들이 꾸준히 나오는 걸로 봐서 계속 있는 그런 작품으로 보여집니다. 자, 박스가 지금 역대급으로 리뷰했던 제품들 중에 가장 두께가 얇은 박스예요. 그리고 보통은 이제 원작 일러스트가 박스의 뭐 옆면이나 뒷면에 있기 마련인데, 네, 윗면은 저렇게 생겼고요. 아랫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이 제품은 원작 일러가 없는지 박스에는 전혀 표시가 되어 있지 않네요. 자, 그럼 잠시 후에 박스의 내용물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blister를 꺼내 놓은 모습이에요. 일반적인 뭐 figure 포장하고 많이 비슷하죠. 네, 그래가지고 뒷면에 이렇게 받침대가 들어있고, 피규어가 통짜로 되어 있으면서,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한 말씀 드리자면, 이게 이제 저가 제품이에요. 제가 국내 그 코믹스 아트라는 샵에서 택배비 포함 22,000원에 구입한 굉장히 저가의 제품인데, 이제 피규어가 저가라고 해서 막 포장을 막 신중하지 <laughs> 않게 막 마구잡이로 뜯으면은 이게 포장을 뜯는 과정에서도 피규어의 파손이 많이 일어난다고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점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받침대를 따로 보시겠습니다. 일단 구멍이 두 개가 뚫려 있고, 두께가 얇은 플라스틱, 반투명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닥에는 메구미 카토라고 일본의 이름을 이제 영어식으로 써놨죠. 원작에서는 이제 카토 메구미라고 이제 알고 있는데, 예, 저렇게 성과 이름의 순서가 바뀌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원작을 존중하는 의미에서는 뭐 영어가 이제 뭐 성을 뒤에 쓰고 이름을 앞에 쓴다고 해도 그냥 원작 그대로 카토 메구미라고 쓰는 게 맞지 않나 <laughs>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본체를 꺼내놓은 모습이 되겠습니다. 22,000원이라는 가격이 정말 맞나 싶을 정도로 놀라운 퀄리티를 가지고 있어요. 보통 바니걸 하면은 보통 고가의 제품들을 연상하기 쉬운데 굉장히 잘 빠졌죠. 그죠? 그리고 이제 바니걸이 저렇게 그 스타킹을 이제 그 재현하기 위해서 저렇게 색깔로 칠해 놨는데, 물론 이제 그 실제 그 섬유 재질로 된 스타킹을 입히는 제품들도 있기는 하지만, 역시 스타킹을 이렇게 피규어로 표현하기에는 실제보다는 좀 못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그 맨다리로 표현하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일단 뭐 등허리가 시원하게 파여 있고, 제가 알기로는 이 캐릭터가 원작에서 고등학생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 남학생, 여학생이 만나가지고 무슨 게임을 개발하는 내용으로 알고 있는데, 제가 원작을 조금 보다가 말아가지고 <laughs> 일단 캐릭터들은 확실히 매력은 있어요. 자, 그래서 근접해서 보시면은, 네, 뭐 너무 야하지 않은 선에서 깔끔하게 표현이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 의상 자체가 이제 바니걸이다 보니까 고등학생이 바니걸 의상을 입는다라는 게 지금은 좀 그 흔해지긴 했지만 예전에는 그런 일이 별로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여러분도 혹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그 스즈미야 하루히의 우울이라는 그 굉장히 유명한 작품 있죠. 그 작품에서 주인공 하루히가 갑자기 바니걸 옷을 입고 학교 교문에서 막 이렇게 동호회 활동 알려주는 전단지를 나눠주는 그거에서 이제 비롯됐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물론 그전에도 있을 수 있겠지만, 네, 그래가지고 그 친구가 떠오르네요. 그죠? 어쨌든 그 친구가 약간 선구자 같은 느낌이에요. 네, 지금 보시면은 피규어가 진짜 22,000원에 가격을 뛰어넘는 놀라운 퀄리티로 제작이 되어 있다. 네, 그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요. 다만 조금 아쉬운 게 그 스타킹을 저런 그 좀 이상한 색깔로 표현한 점하고 그 스타킹 색깔하고 핑크색 구두의 그 색상 매치가 좀 안 어울려요. 물론 토끼 귀하고 저 나비 넥타이하고 이렇게 색깔을 매칭을 한 것 같기는 하나 색깔의 조합이 그렇게 마음에 들지는 않는다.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의 점수를 굉장히 저가의 고퀄리티로 표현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100점 만점에 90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여러분은 생각이 다르실 수 있겠죠. 제가 이 figure 촬영하는데 불과 한 10분 정도밖에 걸리진 않았는데 녹음하고 <laughs> 편집하고 자막 넣고 이렇게 하려면 또 한 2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laughs> 네, 어쨌든 figure 리뷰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번에는 또 어떤 피규어가 나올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자, 가시기 전에 구독 꼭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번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